네, 안녕하십니까. 대전광역시교육청 감사관 이차원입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지금부터 청렴한 대전교육 실현을 위한 2025년 반부패 청렴정책 추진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지난해 발표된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전년 대비 한 단계 상승한 2등급을 달성하여 청렴도 우수기관으로 도약하였습니다. 이번 계획에서는 종합청렴도 최상위권 도전을 위해 지난해 평가 결과에서 나타난 취약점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고 교육 현장의 의견을 수렴하여 현장 지원 기반의 실효성 있는 청렴 정책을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올해 중점 추진 전략을 말씀드리면 총 4가지로, 첫째, 반부패 청렴 추진 기반을 강화하겠습니다. 둘째, 고위직 주도로 부패 취약 분야를 집중 개선하겠습니다. 셋째, 선제적으로 부패 예방 활동을 고도화하겠습니다. 넷째, 소통과 참여로 함께하는 청렴 문화를 조성하겠습니다. 이러한 4대 추진 전략에 따라 49개 세부 과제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는 고위직의 솔선수범 및 공정한 직무 수행을 위한 현장 지원에 중점을 두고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중점 추진 전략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반부패 청렴 추진 기반을 강화하겠습니다. 청렴 정책 추진 동력 확보를 위해 교육감을 단장으로 하는 반부패 청렴 정책 기획단을 운영하여 청렴 정책 총괄 기능을 수행하며 기획단의 정책 방향에 맞추어 교육지원청에서도 자체적으로 청렴 TF를 운영하도록 하여 촘촘한 추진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둘째, 고위직 주도로 부패 취약 분야를 집중 개선하겠습니다. 청렴 릴레이 캠페인과 청렴 실천 서약을 통해 고위직이 앞장서서 변화를 주도해 나가도록 유도하고 청렴도 향상을 위한 기관별 역할 강화를 위해 업무 특성 등을 반영한 다양하고 내실 있는 제도 개선을 중심으로 하는 1기관 1청렴 과제를 운영하여 취약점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부패 취약 분야 소통 공감 간담회를 확대하여 고위직이 직접 현장의 의견을 경청하며 불합리한 관행 및 불편 부당사항에 대한 개선 방안을 모색하여 청렴도와 만족도를 모두 높일 계획입니다. 셋째, 선제적으로 부패 예방 활동을 고도화하겠습니다. 이해충돌 위반행위 사전 예방을 위해 공직자 스스로 이해충돌 발생 상황을 실시간으로 사전 진단할 수 있도록 우리 교육청 누리집 내에 이해충돌 방지 자가진단 메뉴를 신설하고 신고자 보호를 위한 비실명 대리신고 안심변호사 제도를 적극적으로 홍보하여 신고 활성화를 통해 부패 행위를 예방하겠습니다. 아울러 부패 취약 분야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한 특정감사를 실시하고 명절, 연말연시 등 취약시기 수시감찰을 통해 엄정한 복무기강을 확립하겠습니다. 넷째, 소통과 참여로 함께하는 청렴 문화를 조성하겠습니다. 모든 구성원이 배려하고 화합하는 상호존중 문화 조성을 위해 맞춤형 청렴 교육을 실시하고 갑질 관행 근절 가이드라인을 개정하여 갑질에 대응하기 위한 처리 절차, 갑질 사례를 구체적으로 안내하여 경각심을 환기하고 예방 효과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난해부터 꾸준히 추진하여 교직원들의 공감과 자발적인 동참을 유도한 관행적인 선물 문화 개선 캠페인 등을 지속적으로 전개하여 일상 속 작은 실천들을 통해 조직 문화를 변화시키고 현장의 체감도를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청렴하고 신뢰받는 대전교육을 위해 현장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고 청렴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현장을 지원하는 청렴 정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대전교육청 반부패 청렴정책 추진계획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